오늘도 즐거운 실험을! 자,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생님이 <laughs> 자, 변기세정제를 가져왔어요. 왠지 변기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웃을 것 같은데요. 변기가 우리 친구들 알다시피 깨끗하면 참 좋은 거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변기를 더 깨끗하고 청결하게 만들기 위해서 천연 변기 세정제를 같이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. 준비물은 간단해요. 쉽게 볼 수 있는 청소용 베이킹소다와 우리 친구들 치카할 때 쓰는 치약, 그 다음에 잘 섞을 수 있는 빈 통만 있으면 됩니다. 베이킹소다와 치약을 2대 1의 비율로 넣어주면 돼요. 선생님은 베이킹소다를 지금 여기 계량 스푼이거든요. 5g짜리인데 얘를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20g을 넣을게요. 그리고 치약을 10g을 넣을게요. 꾹 짜서 이게 5g이거든요. 한 번, 자, 그다음 한 번 더 쭉 짜서, 자, 잘 해서 그대로 그냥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오, 조금 느낌이 이상한 것 같은데 뭐 우리가 다 사용하는 거니까 변기가 깨끗해질 생각으로 우리 친구들이 만들면은 기분 좋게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섞을 때는 처음에는 이렇게 보면은 잘 안 섞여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계속 계속 손으로 주물르다 보면은 어느 순간 반죽이 밀가루 반죽처럼 반죽이 잘 되어날 때가 있어요. 그럼 그때 계속 뭉쳐주면 됩니다. 자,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씩 뭉쳐주고 있어요. 어이구. <laughs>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수업할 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통으로 준비해서 우리 친구들 수업 잘 뭉칠 수 있게끔 도와줄게요. 조금 조금씩 뭉쳐지는 게 보이죠? 인내심을 갖고 꾹꾹꾹꾹 꾹 계속 하다 보면은 완성이 됩니다. 자, 아까보다도 훨씬 더 많이 뭉쳐지고 있어요. 그쵸?
자, 어느 정도 거의 다 잘 되고 있어요. 자, 잘 뭉친 변기 세정제를 선생님이 주머니에 넣었어요. 이 주머니는 선생님은 우리 저번에 방향제 만들고 났을 때 남은 주머니인데 이 주머니를 이용해도 되고요. 집에 엄마한테 여쭤봐가지고 엄마들 이제 국물 낼 때 쓰이는 다시팩이 있거든요. 그 다시팩에 넣어도 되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 이거 끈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었는데 넣고 반드시 꼭 얘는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냐면요. 우리 친구들은 혼자 못해요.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변기 위에 있는 뚜껑이 있거든요. 그 뚜껑을 열고 얘를 물속에다 넣은 다음에 끈으로 고정을 시키면은 움직이지가 않겠죠. 그렇게 해서 놔두면은 자연적으로 알아서 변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준대요. 사용기간은 한 2주에서 3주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변기를 깨끗하게 관리해봐요. 자, 그럼 다음 주에도 또 즐거운 실험으로 만나요. 안녕.